자, 아이들 중에 영 점 일 퍼센트의 천재들이 있습니다. 수학 천재들이요. 네, 이 아이들은 오 세, 빠르면 삼 세부터 여러 가지 수학을 다 소화할 수 있고, 어, 선행도 돼서 영재고 특목고 가고, 네, 간다고 했죠. 그리고, 어, 천재 말고 영재, 네, 이 점 구 퍼센트, 네, 숫자는 중요하지 않습니다. 어쨌든 극소수의 영재들도 초일, 이 때부터 수학을 좀 공부를 많이 해도 소화를 하고 영재고 특목고 가고 간다고 했습니다. 네, 수학 실력이. 자, 근데 우리 해말 구십칠 퍼센트의 우리 아이들, 제 딸 포함해서, 네, 어, 초등학교 오 학년 때부터 수학 공부 많이 해야 된다라고 얘기를 했죠. 네, 그 전에 하면 안 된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그래도 서연고 서성한 도전할 수 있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자, 그런데 왜 보통 아이라고 무시하는 건가? 아니, 그 전에 할 수 있으면 하면 되는 거 아니야? 어, 이렇게 생각을 하실 수도 있죠. 네, 괜찮을까요? 자, 이번 영상은 이천이십삼 년도 십이월에 교육부에서 발표한 이천이십팔 년 대입 개편안 확정안을 기준으로 만든 영상입니다. 안녕하세요. 어, 행공신티비를 운영하고 있는 정용호 강사 겸 작가 겸 컨설턴트 겸 인플루언서입니다. 네, 뭐가 많죠? 제 소개는 뒤쪽에 있습니다. 영상 끝에 있으니까 궁금하시면 보시면 되고요. 어, 보통 아이를 위한 스카이 대비 유치 초등 공부법을, 어, 전해드리고 있습니다. 네, 오늘 영상의 주제는 왜 꼭 오 학년 때부터 많이 해야 되냐? 우리 보통 아이들 그 전에 할 수도 있는 거 아니냐? 네, 이 부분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어, 할 수도 있어요. 네, 근데 이 지난 영상에서 얘기했지만 일단 그 타고난 그 수리 논리 지능, 네, 어, 어, 수학 논리, 논리 수학 지능, 네, 이게 영향이 크기 때문에 어, 굳이 무리해야 되나 뭐 이런 것도 있고 더 중요한 이유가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 이천이십팔 학년도 대입 개편안입니다. 네, 이것 때문이에요. 이것 때문에. 네, 이것 때문에 이제는 국영수 각각 최소 일 년 이상 선행을 해야 됩니다. 정말 안타까워요. 네, 저도 근데 현실이 이래요. 현실이. 네. 아, 수학 선행이야 얘기 많이 들으셨죠? 네. 근데 이제는 국어까지입니다. 아니, 왜 도대체 이제 국어까지 선행을 해야 되냐? 네. 왜냐하면 이천이십팔 학년도 대입 개편안 때문입니다. 네, 이놈의 개-, 대입 개편안. 예, 이것 때문입니다. 네. 어, 그래서 이제 이 영상에서 어, 국어 수학 변별력 상승했다고 했죠. 네, 이 영상 보시면은 수학 변별력 상승했다는 얘기를 좀 많이 했는데, 이제 국어도 어, 상승했다고 말씀을 드렸어요. 네, 이거 영상 한번 참고로 보시고요. 못 보셨, 안 보셨다면. 거기다가, 자, 그러니까 뭐냐면, 국어, 수학 둘 다 변별력이 상승을 했으니까, 했으니까 이제 국어나 수학을 확실하게 잘해야 되니까, 확실하게 잘하는, 잘하는 방법으로 국어까지 선행을 하는 거죠. 네. 게다가 더 큰 이유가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 이제는 수능 수시 구분을 못해요.
다 대비해야 돼요. 다. 네. 그러니까 고등학교 올라갔을 때 할 게 더 많아졌다는 얘기입니다. 그 전에는 이랬어요. 고등학교 일 학년 딱 들어가서 이제 일 학년 일 년 동안 내신을 해보는 거죠. 해봤는데 내신이 잘 안 나와요. 그러면 아, 이거 내신 수시 안 되겠다. 그럼 우리 수능으로 가자. 그래서 어, 내신은 일, 일정 부분 어, 그냥 하고 수능에 이제 올인, 몰빵. 이게 이런, 그러니까 이런 선택지가 있었단 말이에요. 그 전까지는. 하지만 이천이십팔 학년도 대입 개편안 때문에 이제는 그렇게 할 수가 없습니다. 없습니다. 자, 근데 대입 개편안, 대입 개편안 그러니까 대입 얘기가 들어가니까 우리 유치 초등 저학년 부모님들은 이거 뭐 나하고는 상관없는 거 아니야 이렇게 생각하시면 절대 안 돼요. 절대 안 됩니다. <clears throat> 이천이십팔 학년도 대입 개편안은 이천이십사 년 기준 중학생과 초등학교 사, 오, 육 학년 아이들한테 적용되는 거예요. 그리고 그 아래인 초등학교 일, 이, 삼 학년과 오, 육, 칠 세도 상당한 부분 비슷하게 적용이 될 가능성이 굉장히 높죠. 네. 그렇기 때문에 초등 일, 이, 삼 학년과 유치 부모님들도 이 큰 방향성을 파악을 하고 계셔야 돼요. 네. 그래서 이걸 염두에 두시고 이걸 근거로 어, 시기별로 공부, 어, 분량과 우선순위와 이런 것들을 결정을 하셔야 됩니다. 네. 그래서 제가 자꾸 대입 개편할 얘기를 하는 거예요. 유치 초등 부모님 대상임에도 불구하고, 네. 초등 대상임에도 불구하고. 자, 그런데 보통 아이들은, 자, 그러니까 여기까지 봤죠. 어, 간단하게, 어, 말씀드린 그 이유 때문에, 어, 이유 때문에 이제 국어까지 선행을 한다. 그런데 보통 아이들은 국영수 선행을 동시 진행한다는 건 불가능해요. 이건 말이 안 됩니다. 상황이 이렇기 때문에 국어도 선행을 해야 되니까 이제 국어랑 수학도 동시에 선행을 해. 이거는 당위성만 강조하는 거예요. 현실성은 무시하는 겁니다. 그럴 수 있는 아이들은 구십 퍼센트 이상은 그게 안 돼요. 이게 되는 애가 누구냐면은 아까 우리 앞에서 살펴본 그 논리 수학 지능 엄청나게 타고난 아이들, 수학머리, 얘네들은 수학을 그렇게 많이 해도 국어 선행을 병행해도 돼요. 왜? 왜냐하면 수학에 대한 부담이 별로 안 느껴지기 때문에. 예. 지능으로 캐-, 커버를 해버리니까. 네. 하지만 그런 아이들은 극소수고 다수의 구십, 구십칠 퍼센트 가까운 아이들은 그렇게까지 수학 논리 지능이 좋은 건 아니란 말이에요. 애 탓은 아니죠. 네. 시댁에 누구 닮았죠? 네. 그러니까 애한테 뭐라고 하면 안 되고 아이도 가능한 방법을 제시를 해줘야 되는 겁니다. 그게 뭐겠습니까? 분산시켜야죠. 그래서 국어, 영어, 수학 각각 주요 과목에 분산해야 되는 시기를 분산, 그러니까 집중해야 되는 시기를 분산시켜야 돼요. 그래야지 현실적으로 아이도 할 만합니다. 그렇게 봤을 때 그러면 수학은 언제? 초등학교 오 학년부터라고요. 수학은 초등학교 오 학년부터 수학에 집중을 해야 됩니다. 자, 그러면은 이제 국어와 영어, 국어 영어는 어떻게 해야 될까? 이건 뭐 다음 영상에서 또 영상이 길어지면 이제 또 부담스러워 하시니까 다음 기회에 이제 영상에서 차근차근 정리를 하고, 특히 오 세부터 초등학교 이 학년 이, 이 여린 시기, 네, 해맑고 여린 시기, 이 시기는 더 조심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이때는 정말 수학은 만만하게, 그 다음에 적당히 해야 됩니다. 적당히. 네, 이거를 또 한번 강조를 드리고요. 제가 뭐 오프라인 강의 때도 엄청 강조를 하는 겁니다. 자, 그래서 어, 수학 공부 언제, 언제부터 많이 해야 되는지 영상도 다시 한번 보시고, 그 다음에 어, 이 영상, 아래 영상을 통해서 국어랑 수학이 왜 변별력이 더 높아졌는지, 네, 이것도 다시 한번 좀 차근차근 보셨으면 좋겠어요. 네. 그래서 보통 아이를 위한 스카이 대비 유치 초등 공부법 행공신티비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네, 구독, 좋아요 잊지 마시고요. 자, 저는 누구냐? 네, 또 소개를 해야겠네요. 네, 저는 어, 교과서 만들어 봤습니다. 그 다음에 문제집 참고서 만들었습니다. 어, 초중고 다 만들어 봤습니다. 그래서 실전 경험이 아주 풍, 풍부해요. 그리고 선배 학부모입니다. 제 아이 초중고 다 거쳤고요. 지금 현재 서울대 잘 다니고 있고요. 그리고 뭐 요즘 그런 얘기 하더라고요. 예전에 서울대가 아니다. 근데 그래도 엄청나게 공부해야 됩니다. 여기 들어가려면. 네, 그리고 어, 네이버 교육어학 분야 인플루언서입니다. 네, 순위가 굉장히 높죠. 네, 그리고 강사입니다. 한 육, 칠 년 전부터 강의를 계속 하고 있고요. 뭐 자볼대에서도 했었고 도서관 학교에서도 어, 하고 있고, 그리고 백화점 문화센터에서도 강의를 하고 있고, 그리고 네 권의 자녀 교육서와 한 권의 수학 동화를 쓴 작가입니다. 작가기도 하고요. 그리고 일 대일 맞춤 컨설팅도 해드리고 있는 컨설턴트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행공신이라는 블로그에 보-, 들어오시면 상단에 어, 오프라인 강의랑 컨설팅 신청 방법, 뭐 일정, 일정 이런 것들이 안내가 돼 있으니까 활용하시면 아마 도움이 되실 거예요. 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